기기 뒤쪽 전원 스위치를 켜줍니다. 핫 버튼을 누르면 온도가 자동으로 설정됩니다. 예열이 완료되면 부저음과 함께 녹색 시작등이 켜집니다. 미리 준비해둔 코팅물을 막힌 부분부터 투입구에 넣어 코팅해줍니다. 두꺼운 용지 또는 코팅지를 사용할 때 온도를 10에서 15도 높여 사용하면 깔끔한 코팅이 가능합니다. 코팅 중 문서가 걸렸을 시 역회전 버튼을 눌러 제거해줍니다. 기기 사용 후 전원 버튼을 1초 동안 눌러주면 기기 온도가 내려가면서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됩니다.